반갑습니다. 넥스트 머니입니다. 어, 저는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하이젠 알앤엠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기술적으로, 기술적 분석이 아니고요. 음, 하이젠알앤엠 자체의 액추에이터의 기술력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대부분 수급적인 차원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섹터 호황적인 측면에서 하이젠 알앤엠이 어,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그때 맨 처음 촬영한 시점이 바로 이때였습니다. 이때였어요. 그리고 제가 그 다음 영상에서 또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나는 솔직히 이 부분에서 알고 있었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어, 이 부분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딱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그냥 검색기를 켰습니다. 예, 원래 키면 안 되는 건데 어, 해당 검색기가 지금 소식 그 신호 주는 거 보이죠? 좋게 주고 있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때 수급을 역추적했습니다. 수급을 역추적해 보니까 외국인이 매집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 들어갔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때 들어갔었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들어간 게 아니라 우리 회사, 우리 자문사를 이용해 주시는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이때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요. 어, 우리가 만약에 자문사가, 우리 자문사가 사고 영상을 촬영하면 이건 법적으로 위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짓을 하지 않고요. 회원분들에게 정보 전달할 때 이, 이 회사가 좋다 그런 의미로 전달을 드렸죠. 그래서 선취매랑은 전혀 연관이 없는 부분은 미리 알려주세요. 어쨌든 간에 저는 이날 영상을 촬영을 했고 이때부터 주구주, 주구주구로, 어, 주구장창 올라간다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근데 안타까운 마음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분명 이때 알고 있었는데 이때 추천을 드리니까 뭔가 손해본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때 분명 매수를 했다는 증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보안 필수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이런 식으로 보안 필수라고, 보안 필수라고 가린 점을 양해 부탁을 드리고요. 만약에 이러한 그 검색식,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세요. 공일공 이육구삼 칠칠오칠이고요. 하이젠 알앤엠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예를 들면 검색식에서 이렇게 검색 신호가, 매수 신호가 계속 뜨잖아요. 그러면 저는 바로 어, 수급부터 보거든요. 만약에 외국인이 매집을 했다 혹은 기관이 매집을 했다면 전 무조건 그 종목 파헤칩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테마성, 미래성, 그리고 재료가 확실하다고 하면 바로 이제 들어가요. 저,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거든요. 그럼 이때가 언제냐면 첫 신호가 떴었을 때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이죠. 그리고 마지막 신호가 잡혔을 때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팔일이에요. 그러면 수급을 봐야겠죠. 그때 수급이 아마 잘 나왔을 거예요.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부터 십일월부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팔일까지예요. 어, 이쯤이겠네요. 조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안 잡혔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안 잡혔냐면 십일월 일일부터 잡았잖아요. 근데 첫 신호는 대략적으로 십칠일에 떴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 이미 외국인이 슬금슬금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 좀 더 내려볼게요. 십칠일부터 좀 자세히 본다고 하면 좀 더 올리겠습니다.
어, 여기서부터거든요. 이때부터 신호가 잡혔어요. 신호가 잡혔는데, 어, 이 각을 보세요. 십일월 십칠일에 잡혔었을 때부터 이, 이 부분 확실하게 이 부분만 본다고 하면, 아, 외국인이 지금 슬금슬금 들어오는 걸로 보인다 라고 확인이 되죠. 그리고 그 뒤로, 어, 저런 매수 신호가 잡힐 때마다 좀 더 올려볼게요. 좀 올려보면, 어, 외국인이 연달아 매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외국인이 한번 굉장히 크게 왔다든지 그에 따라서 기관도 동참을 하게 된다든지 이러한, 어, 수급의 특징이 보였습니다. 그런, 그런 식으로 수급이 확실하게 보인다라는 느낌이 시간이 지날수록 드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바로 십이월 팔일 이후부터 떴던, 아, 정확히 말하면 십이월 팔일 전후에 떴던 이 외국인의 연속 매수. 이것 때문에 저는 하이젠 알앤엠이 뭔가 세력이 들어왔고, 그 세력은 우리가 말하는 작전 세력이 아니고요. 어, 외국인의 세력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의 세력이라든지 그러한 세력이 진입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 기타 법인도 들어왔죠. 여기서 그 수급에서 기타 법인은, 법인은 어, 자사주 매입이 아니면 웬만하면 일반 기업입니다. 일반 기업인 중에서 대기업의 확률이 높아요. 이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캐치를 했고, 그리고 하이젠 알앤엠이 로봇 관련 섹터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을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영상 촬영을 드렸던 거예요. 이런 부분 참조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방금 봤던 그 검색식이 정확히 맞냐 아니냐 이 부분을 볼 필요가 있죠. 보겠습니다. 오늘 그냥 얼마나 좋은 검색식을 가지고 있는가 어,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 검색식 하나 때문에 저는 주식을 잘하는 게 아니고요. 어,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경제도 보고 재무도 보고 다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검색식 한 개 좋은 거 갖고 있으면 누가 뭐 어때 이런 식으로 오해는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한화오션 보이죠? 딱 나오죠. 어, 급등하기 전에 그 신호를 줍니다. 이렇게 지금 세 개 중에서 원래 두 개만 쓰면 되는데 좀 보안 때문에 한 개 더 끼웠어요. 이상하게 더 넣었거든요. 그 양해 부탁드리고요. 원래 여기 뜨고요. 어, 그리고 여기 뜹니다. 아, 그럼 한번 뭐 하나 없애볼게요. 이건가? 이거 아니고, 아, 이걸 넣었네. 이거를 제가 삭제해 볼게요. 실험 검색 삭제. 보세요. 지금 제가 키웠던 이 검색식을 보면 여기서 샀었으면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도 어, 초반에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사면 바로 전 그 다시 올라가는 최저점에 들어온 거죠. 그죠? 이쯤은 이거는 어, 검색기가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거든요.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트릭스까지 활용하면 정말 굉장히 좋은 검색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어, 바로는 못 드려요. 들어오셔가지고 단톡방 확인해 보시고 마음에 든다고 하면 멤버십 가입하십시오. 멤버십 가입하면 어, 이 검색기 지금 두 개밖에 오픈 안 했죠? 몇 개 더 있어요. 특히 어, 그 뭐지? 굉장히 좋은 검색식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되고요. 어, 확실한지 몰라면 좀 더 보도록 할게요. 한화엔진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한화엔진 누가 봐도 저점에서 신호를 잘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한번 떴습니다. 그러면 어, 추가적인 상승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근데 이 부분은 좀 조심을 해야 돼요. 보세요. 삼중천장형을 찍었어요. 삼중천장형. 거기서 마지막으로 뜬 이 검색은 마지막으로 그 성, 그 주가가 상승을 하는 그런 구간이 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 어, 무조건 검색식에만 오, 그 올인하고 믿지 말고요. 어, 재무적인 부분 아니면 기술적 분석을 좀 더 곁들이면 보다 더 어, 도움이 되는 검색식, 검색기가 된다. 이 부분도 말씀드릴게요. 보세요. 여기 떴어요. 그리고 여기 떴죠. 여기 떴습니다. 그리고 여기 떴고요. 전부 다 전반적으로 저점일 때 신호를 줘요. 그러면 이럴 때 신호를 주잖아요. 그럼 저는 바로 바로 세리마 저는 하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뭐냐? 기업의 valuation 분석합니다. 기업의 가치, 워런 버핏이 말하는 내재 가치를 구하죠. 그러고 나서 아, 이 기업이 저평가네 하나인지 말하라는 거예요. 저평가네. 그러면 어, 매수 신호도 좋네. 바로 들어가겠, 들어가야겠다. 그럴 때 활용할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수, 당연히 이때는 또 보겠죠. 이때 이전에 이때 이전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이 있었는가, 혹은 어, 연속 매수가 있었는가 확인을 아마 들어갈 겁니다. 그런 것까지 다 확정이 돼가지고 오케이 되면 바로 매수가 들어가지는 거죠. 어, 주는, 주 업무는 투자, 투자랑 그리고 트레이딩 쪽으로 어, 기술적, 기술적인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게, 그게 완벽하게 오케이가 되고 나서 이 검색식에서 뜨는 매수창까지 어, 교집합으로 된다고 하면 그때 이제 저, 저, 저평가 아니죠. 저점에서, 완전 저점에서 진입이 가능해서 그 주가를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예전에 제가 다른 영상 보시면 알 건데 제 다른 영상 한번 좀 예전에 영상 촬영했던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세요. 어, 하이젠알앤엠 계속 할 거니까 채널 돌리지 마세요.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운영하는 채널이 총 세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한 군데를 볼 건데 여기로 들어가면 고영을 제가 여기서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어, 고영, 아, 여기 있네요. 제가 이월 십사일날 찍었거든요. 여기서 투자 리더스라는 채널인데 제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십사일날 음, 찍었어요. 그리고 이때 말씀을 드릴 때 영상을 촬영을 어, 그 당시 못하고 그 우리가 매도하고 나서 영상을 촬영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증명까지 했, 했어요. 카톡에 우리 내부 보고 올리는 거 있거든요. 그 보고서 올리는 거 날짜, 카톡은 날짜 수정 못 하잖아요. 막 이, 그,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막 했거든요. 어떤 식으로 했냐? 어, 인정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당시에 우리 회사의 특징을 말씀드리면서요, 어, 고영을 제가 미리 레포트를 받고 승인을 받고 이제 매-, 매수를 했고 결국 팔고 이월 십사일 날 촬영을 한 거예요. 만약에 이때 우리가 내부적으로 사고 나서 영상 촬영하면 이거 그, 그 자본시장법에 어긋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 촬영을 못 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고영은 제가 일월 육일 월요일 이전이 일월 사일 금요일 날, 어, 내부 승인을 받고 우리는 매매 처리를 했다. 일월 사일 날 진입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것을 이제 방금 전에 봤던 차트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영, 고영. 보세요. 뜨죠? <laughs> 바로 뜨죠. 언제냐면 이때가 정확하게 보면 일월 이일입니다. 근데 저는 방, 방금 이제 카톡으로 보면 일월 사일이었거든요. 한 이틀 동안 고영에 대한 전반적인, 전반적인 뭐라고 해야 되죠? 재무 분석, 기술적 분석, 수급 분석, 그리고 그 회사의 아이템이 뭐가 있는지 전반적으로 다 분석을 한 다음에 저렇게 보고를 올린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할 때 저한테 큰 도움이 돼요. 이 검색식이. 어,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런 상황에서 이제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지금 보는 이 검색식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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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정확하다, 정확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잖아요. 왜냐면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미리 알려주니까요. 맞죠? 어, 그래서 하이젠알앤엠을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하이젠알앤엠 보세요. 하이젠알앤엠이 지금 제가 좀 긴가민가해요. 만약에 이 저점에서 이게 터졌, 그 신호가 터졌다면요, 여러분한테 무조건 사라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고점에서 좀 어설프게 뜨는 상황이에요. 어, 근데 이거 뜨자 말자 여기까지는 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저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 못하면 개미털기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주가가 계속 지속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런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 검색식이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정확하거든요. 그래서 아, 저것도 지금 긴가민가한데 그래서 수급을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수급을 체크를 해보니까 어, 하이젠알앤엠이 그래도 한 번 더 마지막 상승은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사유를 말씀드릴게요. 보세요. 어, 제가 엊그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나서 외국인이 반드시 들어와야 된다. 근데 그 전에 사모펀드가 이탈을 하게 된다고 하면 그거는 좀 두려, 두렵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어, 그리고 어, 단타를 좋아하는 금융투자, 그러니까 증권사 애들이 어, 또 미리 팔고 나가면 이것도 좀 곤란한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다른 거 보지 말고 증권사의 매도량, 매도량, 그리고 사모펀드의 매도량, 이걸 두 개를 좀 특히 보면서 외국인이 진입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라고 했죠, 여러분들에게.
근데 수급적으로 보면 수급이랑 그 분명 수급만 본다고 하면요, 지금 나가야 돼요, 분명히. 근데 방금 봤던 그 검색식을 좀 보고 결정을 내리면 어, 아직까지 한 타이밍 정도, 한 타이밍, 두 타이밍 정도의 추가적인 상승이 아마 사만 원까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제가 이제 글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보세요. 여러분, 그 우리나라가 지금 증시, 우리 증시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특징이 좀 신기하고 놀랍고 재밌어요. 뭐냐면 어, 좀 자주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섹터가 선순환이 되고 있고요. 이 속도가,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빨라졌어요. 어느 정도 빨라졌냐면 예전에는 한 달 기준으로 예를 들면 한 달 동안 조선업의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면 한 달 정도 있다가 그 다음 달에 두 번째 달 때, 어, 반도체가 오르든지 혹은 로봇 관련된 테마가 올랐거든요. 로봇 테마가. 그런데 지금 이 속도가 예전에는 한 달이었으면 지금 보름 정도? 그렇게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어, 잠시만요. 이거 좀 키도록 할게요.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한 달짜리 정도로 섹터가 한 달 정도로 묵히고 다른 섹터로 돌아갔는데 이제는 한 십오 일 정도로 좀 더 단축이 되었고, 어, 그 예전에 한번 로봇 이렇게 올랐죠. 하이젠알앤엠이, 하이젠알앤엠이 로봇 대표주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어, 이렇게 십오 일 정도, 지금 한 달 정도지만요, 이게 다시 돌아온다고 하면 십오 일 상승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조선 쪽이 만약에 십오 일 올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다음에 반도체가 혹은 이차전지가 십오 일 정도 올랐다가 다시, 어, 로봇 쪽으로, 로, 아, 로봇 안 할게요. 한한령, 예를, 예시예요. 한한령으로 십오 일 올랐다가 다시 조선 갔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합니다. 계속 순환을 해요. 이런 식으로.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이 섹터의 선순환 체제가 너무 좀 가팔라져 가지고, 어, 섹터 선순환이 빨리 온다고 하면 여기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전 이, 좀 이걸 좀 믿, 믿는 편이거든요. 너무 좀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정확도를 좀 자랑해가지고요. 어, 그래서 한 사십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좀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전 고점을 못 뚫으면 전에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도를 하십시오. 근데 뚫으면 계속 홀딩하고 지켜보는 게 낫습니다. 저도 이거 좀 당분간은 계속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좀 약간 긴가민가해요. 정확한 답은 내일이나 모레쯤에 수급 보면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혹은 모레 한번 영상 촬영을 추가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좀 길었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